하이염, 오늘의 메뉴는 핫케이크랑 계란빵. 근데 여기엔 슬픈 사연이 있었음. 핫케이크 봉투 뒤에 적힌 만드는 방법을 보고 만들고 있었는데 뭔가 싸해서 밑에까지 자세히 보니까 5인분짜리였던 거임. 나는 달걀빵 한 개랑 핫케이크 한 장만 구울라 했는데 근데 이미 우유랑 계란을 섞어놔서 되돌릴 수가 없었음. 그래서 그냥 계속 만들기로 했어요. 냉동고에 얼려놓으면 되겠지. 반죽이 주르륵 흐를 때까지 잘 저어주고 집 뒤져서 빵틀 다 찾아내서 기름 발라줬어요. 근데 여기서 나는 또 몰랐던 사실. 핫케이크 반죽은 엄청나게 부푼다. 그것도 모르고 신나게 가득 담아버렸어요. 그리고 반죽 위에 달걀 하나씩 까서 넣어줬어요. 에어프라이어 안에서 달걀 터지지 말라고 노른자는 포크로 콕콕 찍어줘요. 그리고 165도에 25분 정도 구워줍니다. 근데 5분마다 천차만별이니까 잘 봐주세요. 그 다음 남은 반죽은 핫케이크 굽기. 기름 잘 발라준 팬에 약불로 팬케이크 구워줄게요. 근데 여기서 또 시련이 닥쳤음. 분명 기포가 올라오면 뒤집으라 했는데 안 되는 거임. 어떻게 저렇게 뒤집었는데 알고 보니 내가 인덕션을 너무 얕봤었던 거였음. 인덕션 6단에다가 기포가 징그러울 때쯤 뒤집어주면 됨. 그럼 이렇게 매끈매끈 핫케이크 나옴. 똑같이 남은 거 6단에다가 징그러운 기포 올라올 때쯤에 뒤집어줍니다. 아, 킥. 나 핫케이크 달인일지도. 킥킥. 예쁘게 만든 것만 모아서 먹어볼게요. 상상 그 맛. 그리고 계란빵은 짜잔! 벌컥. 이거 스리라차에 찍어 먹고 싶었음. 맛은 뭐 그 맛이에요. 그래도 간식 비축 성공. Oh yeah!